그렇지. 일 콤마 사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 그치? 그치? 그럼 이거를 여기다 쳐놓으면 어때요? 조금 거지 같아지죠, 그쵸? 전개하기가 그지 같으니까 이런 거 넣어서 판별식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어, 내가 이게 막 숙제로 주고 풀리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풀이에 뭐 판별식 쓴 흔적이 있다. 그럼 일단 맞고 시작한다. 알겠지? 알겠지? 나는 그러라고 한 적이 없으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상하게 하지 마. 이상하게 해서 혼자 틀리지 말라고. 자, 그래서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쓰는 게 가장 무난하고요. 공식도 있어요, 사실. 자, 뭐가 있냐면 접선의 방정식 공식이 있어. 자, 첫 번째는 접점을 알 때. 자, 그리고 얘도 공식이 두 개야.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버전이 있고요. 자, 이때 접방. 그냥 나는 줄여서 접방 이렇게 불러. 접방이 그냥 접선의 방정식이란 뜻이야. 자, 보통은 이렇게 하죠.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r제곱. 그쵸? 자, 이거는 뭐, 아, 왠지는 궁금하시면 뭐 심심하면 증명해봐도 좋은데 그냥 외우는 게 편해. 알겠어요? 자, 접점은 참고로 위에, 위의 점이야, 위의 점. 무슨 말인지 알죠? 위의 점이라는 건 뭐야? 원 위의 점이라고, 지나는 점이라고. 알겠어요? 원래 컨셉은 중심이랑 이어줬을 때 접, 접선은 수직이니까 중심이랑 이어준 수, 기울기 구하고 그거랑 수직이 되게 하는 이 점을 지나게 하는 방정식 찾으면 이렇게 돼. 알겠어요? 몰라도 되고요. 얘는 그냥 외우는 게 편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이게 r제곱 형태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제곱을 둘로 쪼개서 하나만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 생각보다 외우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냥 공식 자체는 좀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제곱을 둘로 쪼개서 하나 대입하라고. 이게 뭐가 어려워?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이게 접점 줬을 때고, 두 번째가 기울기 줬을 때. 요거는 좀 잘 못해요, 애들이. 기울기를 지정하고 이제 접선의 방정식 찾아봐 이렇게 하는 건 공식을 좀 잘 못 외우는 편이야, 애들이. 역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버전이 있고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r제곱 버전이 있어. 근데 생각을 해봐. 자, 위에 게 잘 나올 거 같냐, 밑에 게 잘 나올 거 같냐? 이게 잘 나올까, 이게 잘 나올까? 솔직히. 자, 얘는 중심이 몇일 때만이야? 영 콤마 영이니까 굉장히 한정적인 케이스죠? 자, 그래서 이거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돼요. 얘만 외우면 사실 얘는 자동이야. 근데 니네 눈으로 봐도 알지만 이게 조금 더 복잡하고 이게 좀 더 간단하긴 하지, 그치? 그래서 애들이 이것만 외우라 그래. 그러면 틀리겠죠. 사실 이걸 외워야 돼.
근데 얘도 이렇게 두 개를 알려주는 이유가, 두 개를 알려주는 이유가 당연히 이게 훨씬 복잡하니까 이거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이 외우라고. 알겠어? 알겠어? 자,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뭐, 뭐 눈으로 봐도 알지만 아, 그렇게 외우기 쉽진 않아 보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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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외워놓으면 편해. 안 외워도 된다. 안 외워도 풀 수는 있다. 근데 외우는 게 무조건 빠르다. 자, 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자, x자리에 x 마이너스 a 넣고 y자리에 y 마이너스 b 넣었죠. 그쵸? 자, 그럼 y자리에 y 마이너스 b 넣고요. x자리에 x 마이너스 a 넣으면 돼요. 그래서 요 공식을 그냥 생으로 보면 되게 어려워. 그쵸? 생으로 보면 어렵지. 근데 요거랑 원리를 좀 알면 얼마든지 외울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요걸 먼저 외우세요. 알겠어요? 요걸 먼저 외우고, 아, x 마이너스 a, x, y 마이너스 b만 넣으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외우면 금방 외울 수 있어. 알겠어요? 자, 그래서 얘는 딱 봐도 기울기가 몇이야? 기울기가 일이잖아. 만약 공식 쓰면 어떻게 되겠어? 그럼 y는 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니까 r이 지금 몇이야? 어, 이잖아. 이 루트 m제곱 일 더하기 일. 그럼 뭐예요, 여기가? 풀마 이 루트 이니까 양수 k는 이 루트 이 이렇게 하면 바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공식을 알면 진짜 무조건 빨리 할 수 있는데, 만약 이거 몰라도 풀 수 있다고. 얘랑 누구하고 중심 사이의 거리가 뭐면 되니까, 반지름이면 되니까. 절대값 k가 이 루트 이어서, 아, k가 풀마 루트 이 맞네. 그치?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그치? 그치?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대신에 얘는 외워놓으면 빨라서 좋다. 알겠어? 자, 그래서 세 점을 지나는 원이 직선과 접할 때 실수 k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어. 이런 게 이제 졸라 귀찮은 거야. 이게 왜 귀찮겠어요, 당연히. 아, 이게 세 점 돼 있으면 딱히 뭐 재수, 뭐 재수가 좋지 않은 이상 일반형 가정에서 겁나 풀어야 되니까 당연히 귀찮겠죠. 그쵸? 그치? 근데 살짝 머리 써볼까? 요거 기울기나 구해볼래? 요거 기울기 몇이야? 기울기 삼이지. 요거 기울기 몇이야, 요건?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수상하지, 그치? 아유, 수직이네. 그치? 누가 수직인 거야? 뭐 대충 이렇게 하면 여기 영 콤마 영 있는 데가 수직이겠네. 그치? 그치? 아, 그러면 빗변의 중점이나 찾으면 되겠네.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자, 이게 시너지니까 이렇게 된다. 다른 문제집들은 이런 식으로 안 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직각삼각형 거의 안 줍니다. 실제로 알겠어요? 세 점 나왔다. 그럼 일반형 정말 가정에서 정말 풀어야 되는데 얘는 조금 이런 걸 많이 해놨어. 알겠어? 알겠어? 자, 이런 거 나올 가능성 크진 않다. 자, 얘가 중심이면서 반지름이나 찾자. 자, 이거 빼고 제곱하고 빼고 제곱하면 루트 오니까. 자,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 식은 써놓게 그냥. 자, 그래서 중심은 마이너스 일 콤마 이고 반지름이 몇인? 루트 오인 원이다. 알겠죠? 그쵸? 자, 그럼 얘하고 이제 접한다고 했으니까 중심하고 얘 사이의 거리가 뭐가 되게? 반지름이 되게 하는 K값 찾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래서 어차피 일반형으로 돼 있으니까 거리 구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무조건 계산 깔끔하게 나와요. 왜냐면 여기 딱 넘기면 오잖아. 그치? 이게 시너지가 착한 거야. 숫자가. 정말 정말 착한 거야. 두 개 더 하랬으니까 뭐 육이지 뭐. 알겠어요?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자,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정수 K의 개수를 찾으라고 했어. 자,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된다 그랬어요. 그쵸? 자, 이거 대소관계도 그려보면서 많이 판단을 해보세요. 그려본 사람은 안 헷갈리는데 가끔 또 반대로 해서 틀린 애들이 있다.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요. 자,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구 플러스 일에다가 절대값 빵빵 마이너스 k, 얘가 뭐보다 작다? 루트 십보다 작다. 절대값 뭐 마이너스는 어차피 필요 없고요. 아우, 쓰레기네, 그치? 자, 요거 몇 개라고? 등호가 둘 다 없으니까 빼고 빼기 일, 그치? 그래서 열아홉 개. 그냥 쓰레기야. 어떻게 된 게. 자, 직선이 얘하고 만나지 않기 위한 실수 K값의 범위 찾으래. 자, 직선과 원이 만나지 않으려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찾습니다. 역시 한쪽으로 넘겨서 일반형으로 만들고요. 중심 영 콤마 영하고 거리를 찾아. 제곱 더하기 제곱 영, 영 집어넣으면 K. 이렇게 영, 영이면 무조건 계산 편해요. 얘가 반지름보다 크다고. 그럼 절대값 K가 뭐보다 크면 되니까 사보다 크면 되니까 K가 뭐보다 크거나 사보다 크다 또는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계산 깔끔하게 떨어지면 thank you지.
자, 직선과 원은 만나도록 하는 음의 정수 K의 최소값을, 만나지 않도록 하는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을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찾으래. 이것도 뻔한데. 일단 안쪽으로 넘기고 중심 영 콤마 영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안 만나겠지 뭐, 그치? 자, 루트 오 더하기 일에다가 절대값 빵빵, 얘가 반지름보다 크면, 그러면 절대값 K가 뭐보다 커야 되니까 이 루트 육보다 커야 되니까 K는 크다 이 루트 육 또는 K는 작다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자, 근데 음의 정수 중에서 최소, 어? 어, 양의 정수 만나지 않도록 하는 걸, 만나지 않도록 하는 양의 정수 중에서 최소. 그럼 루트 이십사보다 크거나 같은 큰 거 중에서 제일 작은 건 오죠, 그쵸? 자, 그리고 뭐 똑같이 이번에 만나도록, 그치? 만나도록이면 등호 들어갑니다. 알겠어요? 접하는 것도 만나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딱히 필요 없음. 어차피 이 루트 육이니까. 이 루트 육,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자, 그러니까 만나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음의 정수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쵸? 두 개 빼래. 굳이 뭐. 아, 거꾸로 빼는 거야? 알겠어요? 어떻게 한 건지? 자, 다음은 원하고 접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과정이 돼. 아, 우리 이거 외웠는데, 그치? 뭐였죠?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그치? 자, 그거를 아예 보여주겠다 이거야. 자, 이걸 뭐, 아, 존나 무식하게 뭔 짓 했어? 연립을 하셨네, 그치? 아, 가장 하지 말라는 짓을 하셨네, 그치? 아, 뭐, 얘, 얘 마음이야. 상관없어. 이렇게 구해도 되긴 하니까. 자, 증명은, 자, 이런 빈칸 채우기는 말이야. 정말 그냥 하란 대로 하면 돼. 알겠어? 그 어떠한 지식도 필요 없어. 대입해서 정리했다며. 그럼 대입해서 정리해, 그냥. 알겠어요? 그럼 뭐 이게 나오나 봐. 그걸 정리하자고. 알겠어요? 니네가 기본적인 계산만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자, 이거 최고차의 계수만 계산하면 되니까 m제곱 플러스 일 x제곱이죠? 나머지는 어차피 다 해놨잖아. 뭐 무지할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뭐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찾으면 돼. 알겠어요? 자, 이때 이 판별식이 몇이어야 돼? 접하니까 무슨 근이어야 돼? 중근 나올 거 아니야. 어차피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판별식이 영이라고. 그래서 판별식도 와, 짝수 공식도 아니고 그냥 공식 썼네. 미친놈, 그치? 바보야, 바보. 그래서 이거 제곱 빼기 사, 이거 이거. 그치? 그랬을 때 이게 나오는데 얘가 뭐 돼야 돼? 얘가 영 돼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뭐 뒤에 있겠지 뭐.
판별식이 영이므로 그래서 얘가 영이다. 그래서 n제곱이 이거니까 n은 여기다 뭐 씌우면 장땡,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잖아. 근데 r은 어차피 양수니까 그냥 튀어나오는 거고, 얘는 아이 뭐 안 나오잖아. m제곱 플러스 일이면 m제곱 플러스 일의 루트지 뭐, 그치? 그래서 풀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됐다고. 알겠어? 알겠어요? 그래서 가가 m제곱 플러스 일이었고요. 나는 뭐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그러면 가하고 나에 안 맞은 식에다가 이 루트 일 쳐달래, 쳐넣어달래. 그럼 여기다 이 루트 이 넣으면 그게 몇이고 구죠? 여기다 이 루트 이 넣으면 이거 삼 되니까 삼 알 되지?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한 거 구해달래. 야, 이 빈칸 어렵냐? 난 빈칸 어렵다고 하는 애들이 이해가 안 가. 뭐가 이해가 안 가냐면 왜 이걸 풀어? 아, 그냥 앞뒤만 살피면 되잖아. 이게 뭐, 뭐 한 건지 아, 꼭 알아야 돼, 우리? 아무것도 몰라도 된다니까 그냥 하란 대로 하면 돼. 알겠어? 하란 대로 하면 돼. 하란 대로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인 거야. 아, 이걸 왜 이렇게 풀어? 이런 얘기해. 내가 어떻게 알아? 얘기가 이렇게 하라는데 하면 되지. 알겠어요? 자, 이거는 고삼 때까지도 똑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고삼 애들도 마찬가지야. 니네 나중에 수능 볼 때도 자, 이게 뭐 한 건지 모르겠어요. 막 이런 얘기 하거든. 나도 몰라. 그냥 해도 돼. 알겠어? 내가 문제 풀면서 수도 없이 느낀 것 중에 하나야. 빈칸 채우긴 아무 내용도 몰라도 돼. 알겠어? 알면 좋긴 좋지. 당연히 알면 좋지. 좋은데 아무 내용 몰라도 그냥 앞뒤만 이렇게 잘 살피면 무조건 다 튀어나와. 알겠어요? 자, 근데 수학에서 빈칸 채우기랑 영어에서 빈칸 채우기랑 국어에서 빈칸 채우기랑 다 똑같아. 앞뒤만 존나게 살피면 다 튀어나와. 알겠어? 그래서 그게 있어. 기본만 돼 있으면 돼. 수학에서 얘기하는 이런 얘기들, 뭐 예를 들면 야, 전개하면, 정리하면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 야, 영어 같은 경우는 빈칸을 채우려면 아이씨, 단어가 뭔지는 알아야 쳐놓든가 말든가. 그치? 그렇잖아. 그런 것만 하면 돼. 알겠어요? 그래서 그게 있어. 자, 영어든 수학이든 국어든 하나를 진짜 잘하잖아? 나머지는 자동으로 다 잘할 수 있어. 공부하는 요령만 터득하면 다 똑같거든. 알겠어요? 알고 계세요. 자, 요거에 접하고 얘의 넓이를 이등분. 아, 원의 넓이 이등분 안 된다. 원의 넓이 이등분 하려면 어디 지나야 돼? 중심 지나야 돼. 그치? 자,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기본으로 몇 컴마 몇은 지나야 돼. 일 컴마 영은 일단 지나.
요건 확실한데 우리 기울기 알아 몰라? 아직은 몰라. 그럼 기울기나 가정해. 그럼 y는 뭐 여기 기울기 어차피 a잖아. a로 하지 뭐. 이렇게 가정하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얘랑 쟤랑 접하는 거 찾으면 되겠지 뭐. 그치? 찾아. 자, 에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는 영. 얘하고 중심 마이너스 일 콤마 영하고 거리가 일이면 되잖아요. 그쵸? 당연히 그림을 그려서 한다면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긴 한데, 아예 안 해도 돼. 자, 얘는 절대값도 있고 루트도 있잖아. 그치? 둘 다 없애려면 뭔 짓 하는 게 제일 빨라요. 그냥 제곱 때리는 게 이건 빠르죠? 그래서 제곱 때리세요. 어차피 양수 찾으랬으니까 삼분의 루트 삼 찾으면 되겠네. 그치? 제곱 더하기 제곱 삼분의 이. 알겠어요? 하나만 더 하고 있을게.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하고 얘하고 일사분면에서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있대요. 자, 얘는